징계 절차로 들어갑니다. 징계 절차의 첫 번째가 뭐라고 했어요? 징계 의결을 요구하는 거죠. 예, 요구하는 겁니다. 예, 징계위원회에다가 이 공무원을 징계해 주세요. 이렇게 요구하는, 누가 요구하냐 보면 소방준감 이상 공무원은 소방청장. 그렇겠죠? 예, 소방청장이 이제 <clears throat> 요구하는데, 그 시도지사가 임명권 행사하는 소방준감 이상의 경우는 이제 시도지사가 합니다. 또 소방정 이하는 그러면 어때요? 소방정 이하는 그 징계위원회가 징계를 관할하는 징계위원회가 설치된 기관장이 이렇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렇게 보시고 밑에 바로 밑에 읽어보시면 되고, 뭐 제출 서류는 이제 <clears throat> 징계 요구할 때 징계위원회가 뭘 서류를 제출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제출하는 서류는 오른쪽에 그 박스로 정리되어 있는데, 그것보다 중요한 건 이제 삼백구십사 페이지 아래쪽 보세요. 아래 세 번째 줄. 예, 징계 요구할 때 징계 종류를 명확히 해서 요구하는 건 아니고 이제 중징계와 경징계로 구분해서 요구한다. 예, 이 사람을 중징계해달라 또는 경징계해달라 이렇게 요구합니다. 다만 이제 예외 규정은 있는데 그 밑에 감사원장이죠. 예, 감사원장이 징계의 종류를 구체적으로 지정하여 징계 요구를 한 경우는 가능합니다. 네, 오른쪽에 삼백구십오 페이지. 그 박스는 뭐 크게 부담 갖지 말고 쭉 보세요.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어요? 여러분, 징계위원회에다가 징계 요구할 때 인사기록 카드, 징계 의결 요구서, 그다음에 확인서, 어, 증거자료, 조사기록, 조치사항, 관계법규, 지시문서, 전문가 의견서도 들어가네요. 네, 전문가 의견서, 전문가 의견서는 언제 들어가냐 보세요. 또 성폭력 범죄자하고 그 성희롱이 들어갔죠, 또 여기? 네, 성폭력하고 성희롱. 이거는 이제 전문가 의견서 맨 끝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징계 의결 요구, 어, 징계 등, 징계 의결 등 요구냐. 이제 이게 <laughs> 참고로 최근에 작년에 법이 바뀌, 법이 많이 그 개정이 됐는데 용어 자체가 징계 의결 등으로 통일됐어요. 징계 의결 등. 여기에는 그러면 그 징계 부과금 의결도 들어간다는 뜻입니다. 징계 의결 등 요구권자는 그 징계 의결 등 요구와 동시에 그 대상자 있죠. 지금 징계 받기로 한 공무원 요구된 이 사람을 이제 징계 등 혐의자 이렇게 바꿉니다. 작년에는 이게 용어가 달랐었어요. 작년에는 징계 대상자 이랬는데 이제 징계 등 혐의자로 다 통일을 시켜버렸습니다. 징계 등 혐의자. 그래서 징계 등 혐의자에게도 보내라 이거예요. 네, 그죠? 당사자도 알고 있어야 되니까 징계 등 혐의자에게 보내야 됩니다. 예, 만약에 징계 등, 징계 의결 등 요구자가, 다들 이 단어가 바뀌어가지고 저도 익숙하지가 않은데, 징계 의결 등 요구자, 징계 의결 등 요구, 그 요구권자가 보냈죠, 신청서를. 그런데 수령을 거부하면 어떻게? 수령을 거부하면 안 받겠대. 받으면 자기한테 불리해지나 보죠. 근데 이제 안 받으면 안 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해서 이제 문서로 통보합니다. 징계위원회에다가 통보합니다.
이 괄호 이 번 밑에 괄호 이 번 우선심사 규정도 작년에 신설됐어요. 우선심사. 자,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징계 사건에 비교해서 먼저 처리를 할 수 있는 것들. 예. 자, 첫 번째 동그라미 일 번이 신속한 징계 절차가 진행이 필요하다. 예. 신속하게 징계 절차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. 첫 번째 있죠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. 퇴직 예정일이 이 개월 이내에 있는 징계 등 사건. 그런 경우가 있죠. 예. <clears throat> 뭐 퇴직 한참, 그러니까 퇴직, 퇴직 예정일 전에 빨리 하라는 거예요. 지금 퇴직하기 전에. 퇴직 예정일 이 개월입니다. 이 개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징계 등 혐의자가 징계 사실을 그냥 자복하는 거예요. 뭐 다 인정합니다. 예, 혐의 사실을 모두 인정했습니다. 그래서 빨리 이런 어떤 분쟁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줄 필요가 있으니까, 예, 세 가지 알겠죠? 예.